자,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게임 킹 아서:레전드 라이즈 리세마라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미션 완료하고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어요. 쿠폰 톡방 세 개 중에 하나 남겨주시면은 쿠폰 보내드리고 알람톡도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리세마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피씨로는 리세마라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피씨 같은 경우는 게스트 모드가 없기 때문에 리세마라가 불가능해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피씨가 아니라 핸드폰으로 미러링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으로만 리세마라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빠르게 빠르게 스킵을 하면서 튜토리얼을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튜토리얼을 전부 다 끝내고 리세마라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튜토리얼을 끝냈고요. 튜토리얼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분 정도면 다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튜토리얼을 끝내면은 어, 이런 식으로 뽑기권을 무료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구매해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출석부 보상으로 얘도 받아주고, 아까 받은 뽑기권은 라이즈업 소환에서 이제 십 회 소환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무조건 전설영웅 모르간이 나오기 때문에 요게 이제 리세마라에 포함되진 않아요. 자, 그래도 요거를 소환해주긴 해야 합니다. 자, 이게 왜냐면은 소환을 하고 나서 도감에서 캐릭터를 채워주면은 이제 다이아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도감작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라이즈업 소환을 해줘야 되고요. 또 일반 소환 요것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패키지에서 일, 이 무료 패키지 다이아 구매해주고요. 또 주간 패키지에서도 다이아랑 뽑기권 이렇게 얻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계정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쿠폰 입력할 수가 있어요. 자, 쿠폰 번호 같은 경우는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쿠폰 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이렇게 아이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으니까 쿠폰 번호 입력하시면서 후원 등록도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쿠폰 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이렇게 전부 다 보상 받아가시면 되고요. 요거는 우편함 들어가셔서 일괄 수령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도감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도 어, 전체 수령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다이아를 얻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아까 쿠폰으로 얻은 보상이랑 이 다이아를 사용하면은 스페셜 소환에서 이제 전설을 뽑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일 티어는 멀린이에요. 어, 멀린을 뽑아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베디비어나 기네비어 얘를 뽑고 시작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멀린만 뽑기는 어, 굉장히 힘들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전설 하나 얻고 어, 바로 시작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래도 가장 베스트를 얘기하자면 어, 멀린이 가장 베스트고요. 그 다음 거를 얘기하자면 기네비어나 베디비어 뽑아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십 회 소환을 누르시면은 어, 다이아 추가적으로 사용해서 소환할 수가 있죠. 자, 가봅시다. 한 번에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전설 나왔으면 좋겠어요. 가자! 아, 역시나 전설이 쉽게 나오진 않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꽝이 되었다. 아, 그러면 리세마라를 통해서 다시 또 뽑아주면 되죠. 자, 그리고 전설이 너무 뽑기 힘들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희귀를 노리셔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 희귀 중에서 추천드리는 희귀를 얘기하자면 클레멘타인. 얘는 이제 힐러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희귀 힐러로서 성능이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이제 클레멘타인 뽑으시고 출발하셔도 나쁘지 않고요. 또 주인공인 아서, 이제 아서 같은 경우는 단일 딜러로서 굉장히 세죠. 그렇기 때문에 아서를 여러 장 뽑아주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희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뽑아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도 가장 베스트는 아까 말했다시피 멀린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기네비어나 베데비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요 세 개 중에 하나 뽑으시고 출발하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뽑기를 완료하셨다면은 게임 옵션 들어가신 다음에 계정 누르시고 계정 삭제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 삼십 일 내 계정 삭제라고 써있죠. 아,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게임 계정 삭제 누르시고 이렇게 게임을 재시작합니다 나오거든요. 그럼 확인 버튼을 누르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새 게임 시작이 있고 철회가 있습니다. 여기서 새 게임 시작을 누르시면은 어, 다시 리세마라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 다시 리세마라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킹 아서:레전드 라이즈 리세마라 가이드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영웅 조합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굳이 뭐 전설을 뽑지 않고 시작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뽑아놓고 시작하면 어, 그게 가장 베스트 출발이라고 보기 때문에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뽑으신 다음에 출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많은 시간 투자는 딱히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리세마라 하다가 질려가지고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적당한 시간만 투자하시고 아까 말했던 희귀 뽑고 출발해줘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은 뭐 그냥 무난무난한 전설 하나 뽑고 출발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리세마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생 무과금 육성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